문제에서 다항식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져야 하는데, 이 말은 식으로 다시 써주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피엑스제곱 플러스 큐엑스 마이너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몫이 생기겠지. 큐엑스. 이래야 지금 나누어 떨어지는 거지. 나머지가 없어야 되는 거니까 영이 돼야 되니까. 그러면 먼저 x에 이게 영이 되는 x 한번 일을 대입해 줄게. 그러면 여기에 대입해 주면 일 플러스 p 플러스 q 마이너스 이가 뭐가 되는 거야? 영이 되는 거지. 다 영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정리해 주면 p 플러스 q는 일이 되는 거지. 그럼 두 번째, 이번에는 얘가 영이 되는 x 뭐를 대입하면 돼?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이 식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피 마이너스 이 큐 마이너스 이도 다 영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사 피 마이너스 이 큐가 십이 돼야 되니까 이로 약분시켜주면 이 피 마이너스 q가 뭐가 돼야 돼? 오가 돼야겠지. 그러면 지금 이 두 식을 이 두 식을 연립해주면 p 플러스 q는 일, 그 다음에 이 피 마이너스 q는 오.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? 더해주면 삼 피는 뭐가 나와? 얘는 없어지고 육이 나와서 p는 이가 나오지. 그럼 p는 이를 다시 대입해주면 q는 뭐가 나와야 돼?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지. 그래서 답은 p는 이, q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.